진짜다.
닌자 맞다.
자,
포커스
아, 둠피
수비,
조합이다.
나왔네.
이번에.
아, 둠피 나왔어. 아, 역겨워.
자, 바티 불사가 중요합니다.
맥크리가 그냥 잘해야 돼 이거.
음, 맥크리가 이거 잘 봐줘야 돼.
맥크리가 눈빛 잘 따줘야 돼.
맥크리 풀 케어에서 살아야 되는데.
승재가 이거
네, 윈스 뛰었어요?
와, 진짜 둠피 역겹다.
뚫리면 브리로 바로 바로 바꾸실 것 같긴 한데.
아, 드디어 눈빛 바로 먹.
이거 힐 힐러들 서로 힐도 필하고.
자, 이 층 먹었어요?
둠피 뭐야? 둠피 여기 숨어있는데?
뭐 잘해 잘해 내절 같은데 이거.
어, 나이스,
오,
나이스 나이스
똑같다.
나이스.
제리.
아이고
아, 가자, 아.
아이고 자리야.
이거 상대 윈스턴이.
어, 나이스!
이거 나이스 승재.
나이스.
어, 승재 뭐야?
맥크리.
제리 이거 조금 무리하는 것 같은데? 어, 막았다. 다행이다.
어, 근데 맥크리 진짜 잘 쏜다.
아이고.
뽕둠인가 뽕스턴인가 뽕겐지인가.
뽕 스턴 주지 않을까요?
야 선택지가 몇 개야. <laughs>
바티 원일이거든요?
뽕둠 주고 밀 것 같기도 하고.
게임 받았어요?
석양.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나이스 잘했다.
나이스 승재.
이러면 상대 빠져야 되는데.
어, 이거, 자, 포커싱 되지 않았으니까.
나이스.
이렇게 안 되고. 자리야.
이거 아이고
궁 하나만 쓰고 막은 거 개 큰데?
일단, 일단, 오.
이거 종돌장랑 망치도 있어가지고
자, 다음 턴 나노겐 줍니다.
이거 나노겐지 정리 안 되면 자탄까지 쓸 것 같거든요?
너무 밖에.
아 근데 우리 자탄 게이지가 좀 아, 아쉽긴 하다.
어허, 그래도 불사가 있으니까. 자, 나노겐 다 왔어요? 불사 깔렸어요?
어, 이거 위에서 죽겠는데?
어, 잘 눕혔다.
아, 자탄까지. 어,
나이스 불사 불사 잘 깔았는데?
나이스.
나이스.
불사 불사 개잘 깔았는데?
어, 아나 오빠, 아나 오빠.
나나커, 나이스 선망.
불사 잘 깔았다.
아, 자리야, 어그로, 자리야, 나 핀데요?
이거 근데,
너무 아깝다.
나이스.
이거 근데 솔직히 맥크리가 할 거 다 해줬음.
자리야, 필인데요?
아나 자른 거.
아이고.
어, 이거 안 되나?
근데 밀릴 것 같아. 밀릴 것 같아.
어, 아, 할만하. 이거 두 칸 주고 하면 될거. 어이구야.
아,
이거 힐러가 없어가지고 좀 힘들었어.
아깝다.
아깝다. 잘 막았다.
저거 하나 따고.
근데 이번 턴에 우리 자탄이랑 있어가지고 할만함.
이거 비냉 빨리 쓰고 브리로 바꾸는 게 제일 좋, 좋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뽕 어디 가지?
근데 경태형이 브리를 잘 안 써서 몽수
네. 어, 자리야, 잡았다.
슬슬 갈 준비를 해야겠구만.
말해.
오.
나이스 승재 뭐야?
오, 어크리.
맥크리 너무 잘하는데?
잘 당긴다.
방벽 석양? 이 등 못 보겠다 이거. 방, 방벽만 깨도.
아, 어,
서로 이거 아, 근데 망치가 있어가지고.
너네 대지분쇄 언제 받았지?
근데 이거 랠리 키고, 랠리 키고 들어올 수도 있거든요.
쟤 대지분쇄 빠진 게 아니라 라인을 방금 꺼냈어요.
네, 윈스턴이었어가지고 아까 윈자 윈자.
아, 윈턴이었죠? 상관없습니다.
비냉 갈것 같은데? 비냉, 비냉 너무 앞에 갈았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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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비냉 잘못
어,
오, 나이스.
깔았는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됐어요.
근데, 어, 근데, 아,
바람에 갔죠.
아, 비냉 라인 한 거였구나.
뭐야, 트레 제가 어떻게 했어? <laughs> 뭐야.
어,
그래, 앞에 있어, 바보야.
나이스, 나이스 주방.
아,
아.
슈퍼 나이스.
거기 없어. <laughs> 이리나.
<laughs> 트레 잡았는데.
슈퍼 나이스.
서로 나노 겐지다. 근데 자탄 있어서 자탄 또, 또 못 끌 것 같은데?
그니까요. 아,
불사 겐지한테 던져주면, 아, 이거 상대 나노 겐지 오면 불사 못 쓰겠다.
나노 겐지 있어요?
온다.
불사.
아, 아, 아깝다. 저거 진짜 저거.
나이스. 아, 이거 맥봉 주네?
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야, 맥봉 판단 너무 좋았다.
야, 잘랐다.
다 알아? 맞어?
어, 잘못 묶었다, 이거.
라이, 어, 라인가 잘 들어왔어요?
나이스. 궁 뺄 거 다 빼고 이기는데?
너무 잘 막았는데?
득.
너무, 너, 어, 너무 잘 막았다.
어, 잘, 진짜 잘 먹었어.
오.
아, 이거는 진짜 상대 궁 다 뺄 거 다 빼가지고.
여기 이제 대지분쇄하고 직결이긴 한데, 어?
네.
둔피가 나왔죠? 둔피 나왔죠?
소스 나왔습니다. 또 소스.
게이지 달달.
분맥 나왔다.
이러면 태연, 태연이 자탄이 좀 돌 것 같거든요? 보니까.
자탄 최대한 빨리 모으는 게 베스트긴 한데. 망치 맞고.
어, 온다, 들어온다, 이거. 상대 망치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망치를 막아야 돼. 자탄, 자탄, 자탄 찾는데? 이거.
어, 라인 한데 아깝죠?
막았다,
아니,
나이스, 망치 막았고.
나이스.
막았습니다. 맞돌?
잘못 갔네? 나이스.
나이스.
포커싱 됩니다.
나이스 맨! 아, 나이스.
공 하나만 쓰고.
아이스틱이 세 개 맞았어, 방금.
이러면 또 나노인지 돌고.
아, 하나 제가 아깝죠?
아,
태연아, 좀만, 너무, 넘어갔다, 태연아, 넘어갔다, 태연아, 넘어갔다. 태연아, 넘어갔다.
태어나, 태어나, 사라져.
진정해, 진정해.
어, 어, 심장해.
나노인지 돌았다, 우리.
어? <laughs> 태연이 여기 올라오고 싶어가지고.
어, 적팀 겐지 내렸어요?
네, 둔피 나왔어.
네. 비-
근데 상대 이번에 자탄 있어가지고.
나노 겐지 먼저 가려나, 나노 둠 먼저 가려나.
네, 나노겐지.
산 있다, 근데, 네네.
예.
다리, 라인 지금 부조하거든요?
오, 살.
비냉, 비냉 괜찮아졌다.
어, 뭐야, 튕,
뭐야?
어, 튕겼다.
튕겼어, 튕겼어.
튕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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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튕겼다.
또 튕겼어?
아, 근데 또 뽕맥, 뽕맥이었다.
와.
아, 뺐다 나노겐지 regroup 하면, 아, 근데,
아, 너무 아깝다.
예, 이거 조금만.
안 될 것 같긴 한데.
와, 제일이 두 번이나 튕겼어, 이번을.
이거 아나가,
아,
못, 못 비비겠다, 이거.
아, 정리가 다 된다. 아깝다.
비비긴 힘들 것 같긴 한데. 아, 아깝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뽕맥 아니었으면, 뽕맥 아니었으면 할만한데, 아깝다.
와,
잠깐 잘 찍혔는데. 이거, 이거, 이거 빨리 빼야 되는데?
어, 비겼는데? 하나 어떻게 됐어?
어, 비볐다.
아!
아,
아,
아, 개 아깝.
와, 겐지궁 썼네?
끊겼다.
방금.
끊겼어, 방금. 둔피궁에, 둔피 우클릭에 끊겼어.
아니, 이거 좀 무리, 무리했다, 이건 좀.
어, 나 무리했어.
와, 역겨워.
아, 맞 잘렸다. 마돌.
그냥 빼고 다음 턴 봐도 되는데, 시간 별로 안 남았는데.
아우, 그러니까. 어, 역겨워.
내가 보기에는 겐지궁 스노우볼 무조건 한 번은 굴러갈 것 같은데.
아깝긴 하다.
서로 망치 있어.
서로 탱커 공 다 있다.
이거 조금 기다렸다 겐지 뽕이라도 저기 안 되나? 아깝다.
네, 둠피 빼고 겐지
난
그러니까요.
나왔네.
고수의 판단.
어차피 못 비비는 거였으니까 줄 건 주는 게 맞았는데.
약간, 약간 똑같은 거 같아.
네. 자탄은 서로 똑같고.
밥 빨리 채워.
망치 싸움이, 망치 싸움 제일 중요하긴 해요, 이거.
오른쪽 자리에 있습니다.
아이고.
와, 와, 섬광이랑 망치 다 막았어.
나이스.
잠깐, 자탄, 자탄 도는데, 이거?
아이고, 아깝다.
오, 질러.
나이스, 야타 누웠죠? 야타 누웠죠?
어, 야, 뽕, 뽕자리 살리네. 나 상, 서로 뽕자리야.
아.
그래, 잡아야 되는데.
필인데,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나이스 케어, 나이스 케어.
나이스. 정리됐다.
성광 빠지고.
겐지 뛰었죠? 나이스.
나이스, 잘 했고. 근데 저기 이번에 어, 초월 있어가지고.
이거 밥 돈다, 우리 밥 돈다. 어차피 밥 돌고, 아이, 왜, 왜, 왜.
에잉.
그래서
<laughs>
어차피 상대 뽕, 겐지공 잘하면 돌겠고. 초월, 초월 돈다.
와, 근데 성광, 성광대지를 막아버려.
초월 돌고요. 근데 이거 밥이랑 우리 팀도 겐지궁 돌아서.
그냥 이거 비냉을 애쉬 앞에 써주면 베스트긴 한데.
이거 바티공.
오,
비냉 애쉬 앞에
아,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시간 게이드. 끝났다. 변창풀.
야, 서로 서로 튕겼어.
충전에
서로 튕겼어.
다 정리하고 앞으로 가서 막으면 될 것 같은데.
있죠?
앞에 가서.
나 초월.
야, 야타.
초월로 근데 다 잘리면 큰일 나지.
아야, 이거 막았다 보자, 제발.
이거 밥, 어, 이거 밥으로 어그로 끌어주고
아, 근데, 아, 아, 근데 이거 앞에 가서 막았어야 되는데.
약간
그냥 겐지궁 가면 될 것 같은데.
아, 오십 대 약간.
안전하게 가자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밥으로 어그로 끌고 겐지궁.
얘네가 아까부터 빨리는 게 많아가지고.
자, 밥 깔고 시작합니다.
근데 무조건 비빈다, 이거.
이 대 이, 이 대 이.
이러면 이러면 겐지궁 쓰지.
이거 막,
이러면 겐지궁 써야지.
털 뺐죠?
겐지공 개프리딜이다.
자, 피 관리 안 되죠?
어, 이거.
오, 잔다. 아이고.
아, 까비.
알았어. 아, 근데 막았어, 이거.
라인 피 관리 안 돼요? 라인 피 관리 안 돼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나이스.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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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승재 뭐야?
할리우드에서 이 정도면 되게 잘 막았는데.
너무 잘.
어, 선방했다.
아, 저는 갑니다.
잘 가요.
수고하십시오.
이게 바로 미성년자 피시방.
<laughs>
<laughs>
<laughs> 참.